도착하셨다 그래서 우리 고객님 차키를 여기다 넣어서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좀 추억이 되셨으면 하는 마음이라서. 안녕하십니까, 차파는 강준영입니다.
안녕하십니까, BM초이 최수영 대리입니다.
잘 왔죠? <laughs> 차량 제 차 온다 그래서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, 오늘 출고차 온 거는 X1 차량이고 M스포츠 케이프 요크그린입니다. 차 오는 거 한번 영상 담을 테니까 계속 찍을게요. 지금 보시는 색상이 요크그린이라는 컬러입니다. 우리 차 중에 모든 차에 있진 않고 세단에서는 4 시리즈, 5 시리즈, SUV는 X1, 고성능 버전의 XM, 이렇게 네 가지에서 볼 수 있는데 진짜 예쁜 것 같습니다. 차량 색상을 결정하는 게 고객님도 처음 구매를 하시는 건데 그냥 흰색을 해야 된다, 검정을 해야 된다, 주변에서 말들이 많으셨어요. 흰색도 보시고 검은색도 보시고 실물로 많이 보셨는데 이 색상 하셔도 됩니다. 왜냐, 이런 컬러가 모든 차종마다 있는 게 아니고 고객님이 구매하시려는 이 타이밍에 재고도 있고 비용 추가가 없습니다. 중요한 건 BMW 장점이 금액 추가가 없다는 점. 썬팅 상태라든지 실내 한번 봤는데 괜찮은 것 같고요. 내일 출고라서 고객님 만나볼 준비 해보겠습니다. 도착하셨다 그래서 우리 고객님 차키를 여기다 넣어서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좀 추억이 되셨으면 하는 마음이라서
감사합니다.
여기에다 키를 넣어놨어요. 그 안에.
여기에요? 아, 귀여워.
나름 첫 차시니까.
아, 우와.
출고 설명 다 하고 고객님도 먼저 안내를 해드렸고요. 이 차량은 1층으로 옮긴 후에 고객님 인사해 드릴 거고, 설명하는 영상을 좀 같이 찍으려고 했는데 담지 못했네요. 그 고객님 이제 꽃다발 드린 거하고 그 외관 체크 한번 해드렸는데 한번 같이 볼게요. X1 20i M 스포츠라는 가솔린 모델이고요. 출고하면은 그 출고용품 제가 따로 드리고 있고 모카 색상으로 하셨어요. 썬팅이 하버캠프 세라믹 본드로 최상급으로 지금 추가금하고 진행해 놓으셨고요. 온도가 40에 20인데 안에가 하나도 안 보이게끔 프라이버시 효과 좋습니다. <laughs>